믿음, 소망, 사랑의 빛이 있으라. 예. <clears throat> 우리 새벽마다 우리 기도의 사람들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습니다. 예. 우리 함께 기도하기 좋은 날씨에 서로 기도의 자리에서 나와서 우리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우리 서로 함께 기도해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우리가 에베소서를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에베소서 안에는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에베소서 안에는 충만히 들어 있습니다. 물론 다른 성경에도 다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있지만 특별히 두 단어, 풍성함과 충만이라는 단어를 계속 각 장마다 사용하면서 하나님의 풍성하심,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말씀 7절에 보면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이 단어가 나오고 2장 7절에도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따라 그리 나오고 3장 8절에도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따라 이 표현이 나오고 4장 10절에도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5장 18절에도 성령의 충만함을 따르라. 이 풍성함과 충만이라는 단어를 각 장에 이렇게 두 단어를 쓰면서 모든 그리스도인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적인 축복이 그리스도의 충만함과 풍성함을 누리는 것이다. 모든 성도들이 이 땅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베푸신 신령한 복을 풍성하고도 충만하게 받기를 원하고 은혜와 영광을 상속받는 자들인 것을 바울 사도는 에베소 성도들을 향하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신령한 복을 어디에서 충만하게 받을 수 있는가? 이 신령한 은혜, 풍성한 충만한 그 그리스도의 복을, 신령한 복을 어디에서 받을 수 있는가? 바울 사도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세우신 교회를 통하여 받을 수 있는 복이 하늘의 신령한 복이다. 오늘 말씀 1장 22절과 23절을 한번 앞에 써놨습니다. 1장 22절과 23절, 에베소서 1장 22절과 23절, 우리 다음 수요 예배 때 볼 텐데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clears throat> 그를 만물 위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를 두셨다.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 교회는 그의 몸이다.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이의 충만함이 교회 안에 있다. 아, 그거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 말했고 그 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교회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가득한 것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가득한 것이고, 그리고 성령님의 능력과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교회다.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 예수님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 그리고 성령님을 통한 능력이 실현되는 것이 교회라는 것이죠. 바울 사도는 로마 감옥에서 이 편지를 쓰면서 에베소 성도들에게 이렇게 신령한 복이 교회 안에 있다. 교회 안에 속한 각 사람의 성도들이 받는 신령한 복에 대해서 5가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 나눌 수 있는데 제가 이거 쭉 읽으면서 이렇게 보니까 5가지로 나눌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지지난주 2가지, 지난주 2가지, 오늘 세 번째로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복습을 하겠습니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무엇인가? 우리 4절에 보니까 우리를 택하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4절 같이 읽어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했다. 엑셀렉사토라고 하는 이 단어, 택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택함을 받은 거다. 택함을 받는 사람이 어떠한 공로도 제외하고 일방적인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렇게 택하는 거다. 선택을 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많은 것 중에 이것을 내가 선택했다. 많은 사람들 중에 이 일을 하도록, 이 사명을 감당하도록 나를 택했다. 얼마나 복입니까? 다른 사람이 다 있는데 놔두고 나를 택하여, 나를 선택하여 이 사역을 감당하게 하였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 선택과 택함은 나의 절대적인 어떤 의지의 개입도 포함되지 않는 일방적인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한 선택인 거죠. 이것을 불가항력적 은혜다. 거부할 수 없는 은혜다. 하나님의 인간이 거부할 수 없는 일방적인 택함, 주권자의 일방적인 택함이 성도와 저와 여러분을 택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도록 하게 하는 것. 이것이 놀라운 신령한 첫 번째 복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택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복이라는 거죠. 아멘. 두 번째입니다. 선택과 예정을 통하여 양자 되셨다. 우리를 양자 삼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5절을 같이 읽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자기 아들들이 되게 했다. 양자 삼으셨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선택하고 선택한 그 사람을 과거, 현재, 미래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쭉 이끌어 간다는 거죠. 하나님의 예정 속에 있지만 우리의 아픔도 우리의 슬픔도 우리의 기쁨도 우리의 성공도 우리의 실패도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있다는 거죠. 고난의 환장에, 고난의 깊은 곳에서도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있고, 우리를 높은 곳에 두신 것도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있고, 선택과 예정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삼아 양자 삼으셨다. 택함의 예정, 구원의 예정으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 얼마나 하늘의 신령한 복입니까? 우리를 놔버리지 않고, 우리를 손에 놔버리지 않고 네 알아서 살아라, 네 알아서 마음대로 해라, 네 하는 대로 마음대로 해라, 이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하나님의 손 안에 계속 붙들려서 가는 것, 이것이 예정이라는 거죠. 견인이고 예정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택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 속에 택함의 예정과 구원의 예정 가운데 계속 우리를 붙들고 이끌어가고 책임지신다는 이 예정의 은혜, 그로 인하여 우리로 양자 자녀 삼으신 은혜, 이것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이것이 두 번째 복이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것이 지지난 주에 했고, 지지난주에 이제 세 번째, 우리를 속량하셨다. 죄에서 모든 값을 치러주셨다. 그 말입니다. 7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clears throat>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피로, 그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완전한 죄 사함, 죄에서 모든 것을 사해 주신 속전의 지불을 주고서 저와 여러분을 사셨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구속이라는 단어는 값을 치르고 값을 지불하다, 그리고 다시 사온다라고 하는 뜻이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단의 발목에 묶여있는 우리를 값을 지불하고 저와 여러분을 끌어낸 것이죠. 7절의 말씀에 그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지불하신 그 값이 뭐냐? 구속의 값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독생자의 아들의 죽음을, 목숨을 내어주고 저와 여러분을 사시는 것이다. 속량하는 것이다. 얼마나 큰 복입니까? 유진 피터슨이 쓴 성경 말씀 7절을 우리 다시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메시아의 희생, 고 십자가의 제단에 뿌려진 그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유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라는 단어 속에 저와 여러분이 다 포함된 거죠. 우리는 자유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메시아의 희생, 십자가의 제단에 뿌려진 그 피로 인해서 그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속량했다. 우리를 구속해 주셨다. 자유케 해 주셨다. 이것이 세 번째 하늘의 신령한 복이라는 거죠. 죄에 묶여서 계속 살아가도록 하는 것. 죄의 종노릇 하면서 계속 질질질 끌려다니다가 마침내 폐기 처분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를 그 자리에서 끌어내어서 속량하여 지불하여 자유자가 되게 하셨고 그 자유가 넘치도록 한 자유 누리게 한 것이 세 번째 복이었습니다. 아멘. 네 번째는 우리를 기업을 삼으셨다. 하나님의 모든 유산을 상속받는 자로 삼으셨다. 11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아멘. 메시지 성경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자신이 누구이며 무엇을 위해 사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해 처음 듣고 소망을 품기 훨씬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여겨보시고 우리로 하여금 영광스러운 삶을 살도록 계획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가 소망을 품기 훨씬 전에 우리를 이미 눈여겨보시고 우리로 하여금 영광스러운 삶을 살도록 계획하셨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계획해 하셨다는 거죠. 이게 네 번째 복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그대로 믿으십시오. 아, 내 삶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여 이루어 가시는구나. 때로는 떨어뜨리기도 하고 때로는 높은 곳으로 안기기도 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우리를 놓아둘 때도 있으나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구나. 믿으십시오. 슬픔도 기쁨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구나. 여러분, 부모의 가장 소중한 재산이 뭡니까? 자녀이죠. 자녀라는 이유 때문에 여러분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을 자녀들이 마음껏 냉장고도 사용하고 집도 사용하고 다 차도 사용하고 아빠 차 몰래 끌고 가고 막 하잖아요. 그래도 아무런 제재를 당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자식이라는 이유 때문에 아버지의 모든 상속권, 모든 소유물을 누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는 모든 자녀의 백성들을 만물을 충만하게 가지고 계신 모든 하나님의 충만함을 우리 자녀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상속으로 유산으로 우리를 누리게 하신 것이죠. 기업을 삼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자녀의 기업을 삼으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물질이 부족하면 하나님 앞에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건강이 부족하면 구하시고, 또 관계에 어려움이 있으면 또 구하시고, 자녀가 아버지에게 어떤 조건을 달아서 구하는 거 봤습니까? 그냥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모든 풍성한 은혜를 받게 되었음을 저희들이 여러분들은 믿고, 나는 하나님의 기업이 되었다. 하나님의 모든 상속을 받을 기업이 되었다. 그래서 그 은혜 안에 우리가 들어있던 이유, 그 이유가 바로 네 번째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오늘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신령한 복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약속의 성령의 인치심을 받으셨다. 13절 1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13절 14절 자세히 읽어봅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13절 14절에 보면은 여러 가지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 듣고 들었다. 진리의 말씀 너희 구원의 복음을 들었다. 그 안에서 또한 뭐 했다고요? 믿었다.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어떻게 했다고요? 받았다. 믿고 듣고 믿고 받았다. 기업의 보증이 되었다. 약속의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이것이 신령한 복이라는 것이죠. 이 단어 속에서 먼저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말씀은 누군가로부터 전해 우리는 들었습니다. 구원의 복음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성경을 읽다가 구원의 복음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의 모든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마귀의 말도 있었고, 때로는 저주스러운 말도 있었고, 때로는 생명을 해치는 말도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복음의 말씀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여러 말씀 중에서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그 구절의 말씀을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구원의 복음, 생명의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우리는 마음에, 우리의 영혼에 부딪힘이 오는 거죠. 성경 안에는 형제 간의 살인도 있고, 네, 성적인 타락도 나오고, 수많은 죽음의 역사도 나오고, 또 지옥의 무서움도 가르쳐주고, 수많은 말씀 중에서 내 영혼에 부딪히는 말씀이 들려옵니다. 이것이 복음이죠.
그로 인하여 우리는 그 들리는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는 달라집니다. 골로새서 1장 6절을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가는도다. 아멘. 복음의 말씀을 들을 때, 생명의 말씀을 들을 때 그것이 은혜를 깨달아지는 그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가 열매를 맺어가는 거다. 사랑하는 성도들은 말씀을 잘 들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듣는 말씀 중에 들려지는 말씀에 성령의 음성으로 들려지는 말씀에 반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서 또한 믿었다 그랬습니다. 귀로만 듣는 말씀이 믿어져야 한다는 거죠. 귀로 들려지는 말씀, 부딪히는 말씀이 내 마음에 믿어져야 한다. 복음이 내 안에 들려진 후에 다음에 믿어지는 겁니다. 먼저 듣고 먼저 듣고 그 다음에 믿어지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10장 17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랬습니다. 듣는 것이 먼저고 그 다음에 믿어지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머리로만 믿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 머리로만 아는 이 믿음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똑같이 성전에 나와서 찬양도 합니다. 기도도 합니다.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고 전도도 합니다. 그러나 그 믿음 안에서 예수님을 참으로 믿는 믿음의 증표인 경외심, 예배에 대한 경건함, 말씀에 대한 경외심, 두려워하는 공손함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담는 진정한 예배와 찬양을 드리고 있는가? 여러분, 머리만으로 믿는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경솔함, 이것이 없습니다. 진정한 마음을 담는 예배와 찬양을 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7, 19절에 야고보 사도는 귀신들도 믿는다 그랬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예, 귀신들도 알고 있습니다. 머리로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인류를 위해, 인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도 이 마귀는 알고 있습니다. 귀신은 알고 있습니다. 머리로 알고는 있는 거죠. 그러나 귀신이 예수님을 두려워하던가요? 경외하던가요? 진정한 찬양과 경배를 드리던가요?
머리만 아는 믿음의 지식의 믿음이 매우 위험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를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머리로만 아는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 안에 두려움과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공손함이 없을 때 어떤 현상이 벌어진지 아십니까? 서로 간의 의견이 충돌이 됩니다. 서로 간의 억양이 높아집니다. 뭔가 서로 간에 부딪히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랬을 때 막 여기에서 이야기들이 말소리가 막 나올 때 누군가가 예수님이 듣고 계셔. 이 성전 안에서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이 보고 계셔. 우리 주님이 듣고 계신다. 그랬을 때 모든 사람이 그 말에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우리 주님이 듣고 계신다. 이 말에 모든 사람이 조용히 내려놓으면 예수님을 두려워하는 거죠. 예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죠. 그러나 끝까지 나는 간다. 분란을 자초하고 분위기를 험악하게 만들어 모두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계속해서 그 일을 한다. 하나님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공손함이 아니죠. 성도로서의 진정한 믿음의 예의가 아니죠. 머리로만 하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앉아 있는 거죠. 예수 안에서 우리의 구원의 믿음을 우리가 듣고 복음을 듣고 우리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시인하는 순간 온전히 마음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우리 안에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 안에 계속해서 인치시고 보증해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이것이 복이라는 겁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들어오셔서 성령님이 계속 나를 인치시고 보증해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인쳤다라고 하는 도장을 찍었다는 것을 말하죠. 너는 내 것이다. 노예가 주인을 향하여 주인이 노예에게 시뻘건 인두를 가지고 등이나 어깨에 이렇게 찍으면 너는 내 것이다. 인치는 거죠. 너는 내 것이다. 확실한 증표로 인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성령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인쳐 주실 때 하나님은 나를 향해서 내가 너를 안다. 너는 내 자녀다. 너는 내 백성이요 권속이다. 이런 음성이 계속 들리는 거죠. 힘든 일이 있을 때 기도하는데 울지 말아라. 나는 너의 아버지가 된다. 이런 음성이 들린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문서든 계약을 할 때 반드시 도장을 찍습니다. 이 도장은 두 사람 사이에 불변하다는 것을 압니다. 두 사람 사이에 도장이 찍혀 있다는 것은 불변하고 고칠 수 없는 거지요. 약속으로 이미 찍었기 때문에, 두 사람의 합의하에 찍었기 때문에 이것을 무효화할 수 없는 거죠. 성령님을 통하여 주님과 나 사이에 성령님의 인치심을 받았으면 우리를 그것을 물릴 수 없고 영원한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 물릴 수 없는 불변의 관계를 만들어 주신다. 성령의 인치심이다. 성령의 보증이시다. 이것이 복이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그러한 성령의 인치심과 보증을 받는 그러한 은혜를 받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는 사람, 과연 어떤 사람일까? 예를 찾다가 지난주 우리가 <laughs> 김정인 선교사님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전화를 드려서 우리 교회에서 말씀 전해 주십시오 하면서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교회에 와서 말씀만 해주십시오. 간증을 부탁하지도 않았고, 뭐 그동안에 살아왔던 거에 뭐 은혜를 받은 거에 대해서 뭐 그런 거 전혀, 찬양대를 위해서 뭐 권면의 말씀 이름 해 주십시오 말 안 했습니다. 우리 교회 와서 그냥 말씀만 전해 주십시오. 딱 이 말만 했거든요, 제가. 과연 선교사님께서 어떤 내용의 말씀을 주실까 내심 기대하면서 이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기대했던 것은 32년 동안 있으면서 간증을 듣고 싶었죠. 그런데 모세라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모세의 사명, 모세의 삶과 사명, 그리고 모세를 쓰신 하나님의 손길만 계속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실망하기는 했지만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돌아가고 난 후에 조용히 생각해 봤습니다. 먼저 그것을 조금 위에 말씀하고, 우리 김정인 선교사님 남편은 연세대학교를 나와서 <clears throat> 목사님이 되신 분입니다. 근데 그 학교에서 자신의 동문들 중에 전 세계적으로 사회의 귀감이 되는 사람을 골라서 이제 언더우드 상이라는 아주 중요한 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언더우드 상을 1년에 한 명인가 두 명인가 주는데 이 두 분이 받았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시죠. 네, 언더우드 상을 받았더라고요. 예. <clears throat> 이 두 분이 바탐에 가가지고 인도네시아 바탐이라는 곳에 가서 30년을 살면서 초등학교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초등학교를 세우고 중고등학교를 세우고 신학교를 세우고 많은 학생들을 교육 사역을 합니다. 많은 기숙사도 세우고 학교도 짓고 많은 일들을 감당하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나도 안 했죠. 여기 와서 총회 선교부에서 이 사역을 인정한 선교사입니다. 그러나 어떤 간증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책의 말미에 보면 간증이 자칫 자신의 자랑이 될 것 같다. 간증을 통해서 자칫 내 자기 자신이 드러나는 것을 원치 않는다. 드러나는 것이 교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간증하는 것을 자제한다.
오직 모세의 사명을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전하는 것을 보면서 진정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는 사람의 믿음의 고백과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선교사님이 머리 깎는 것도 아까워서 자기가 스스로 거울 보고 머리를 자른답니다. 우리가 보통 15,000원 주면은 머리 자르잖아요. 그것도 아까워서 하루만 옷을 입고 오셨더라. 모든 것이 선물이었다라고 하는 책 247페이지에 보니까 마지막 돌아올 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바탐을 떠나는 날, 그날은 이제 모든 것을 귀국하는 날이죠. 다 두고 또 돌아오는 날입니다. 짐을 넣는 가방 무게를 쟀다. 한 사람이 가져갈 수 있는 짐이 15kg 손에 들고 가방 두 개에 꼭 필요한 것만 넣었다. 선교지에 갈 때 유일하게 가져갔던 책들과 30여 년 동안 정들고 아꼈던 것들을 가방에 넣을 수 없었다. 값진 것이나 애지중지 여기던 것들이 떠나는 날이 다가올수록 짐이었다. 우리 생의 마지막 날엔 가져갈 수 있는 게 없다. 여러분, 딱 15kg 그것만 가방 두 개만 들고 두 사람이 다 남겨두고 온 겁니다. 그 많은 것들을 다 놔두고 후배 선교사님에게 다 물려주고 15kg짜리 딱 두 개만 들고 왔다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넘겨주시죠. 네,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모든 것을 동역했던 선교사들에게 이양하고 떠날 수 있었던 것이 은혜다. 예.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마지막 날 소유가 아닌 존재의 흔적을 보실 하나님 앞에 설 것이다. 여러분, 신령한 복을 받는 사람이 삶의 태도가 무엇인가를 보여준 거죠. 저와 여러분은 계속해서 소유하려고 그러죠. 계속 가져서 남겨주고 자식에게 물려주려고 합니다. 이분이 인도네시아에서 돌아오면서 마지막 사역을 어떻게 할까 기도하는 가운데 가장 힘든 곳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가장 힘든 곳으로 보내주라. 그동안에도 힘들게 살아왔는데 더 힘든 곳으로 보내주세요. 그래서 나중에 봤더니 대이작도라고 하는 인천에서 배를 타고 한 2시간 가는 섬에 작은 기퉁이의 교회가 하나 있는데 목사님 안 계신 거예요. 1년 4개월 동안 거기서 사역을 했다고 지난주에 이제 그것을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쓰는가?
이 세상을 떠나갈 때 우리는 애지중지하고 귀하게 여긴 것도, 우리가 꼭 감춰놓던 귀하게 여기고 있던 것, 이것만은 하면서 가지고 있어야 할 그것을 우리는 가지고 갈 수 없다는 겁니다. 다 빈손으로 간다는 거 아닙니까? 빈손으로 떠나야 한다는 선교사님의 고백은 진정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는 삶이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도전을 주었습니다. 소유의 삶이 아닌 존재의 삶으로 하나님에게 증명해 내야 한다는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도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아멘. 예, 끝끝내 마음에 하나 안 하시는, 예, 존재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증명해내는 우리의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